브이로그? 근데 여기로 올 때 안 찍었잖아. 나 전화하느라.
괜찮아. 오, 빌리고 왔어요.
<laughs> 그거 사진 그냥 첨부해. 브이로그.
아, 이렇게 찍었답니다. 아, 입었답니다. 골랐답니다.
그냥 다 말해. 고르고 찍고 입었어요.
<laughs> 하이디라오 가고 있음동.
너무 신난다.
<laughs> 하이디라오 왔는데 2층 가래요.
그래, 난 2층 좋은데?
나도.
저희 네. 이거
승주의 특제로.
근데 나 진짜 기억 안 나는데?
어우, 설레. 어우.
정말 증발하겠다고.
알았어. 빙홍차. 짠. 안 보이네?
어때?
아니요, 괜찮아요. <laughs> 안녕하세요, 드랍니다. 안녕하세요, 드랍니다. 안녕하세요, 드랍니다.
다음에 오면 무조건 추가해드릴까요?
수타면. <laughs> 아니, 케이크도 있어요.
케이크 맛있겠지?
아니, 여러분, 제가 승주한테 케이크 3개 먹겠다고 했는데 3개만 갖고 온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승주한테, 승주야, 너 안 먹어? 하니까 승주가, 아, 혼자 3개 먹겠다고? 이러면서 저한테 눈치를.
왜? 다 똑같은 거 아니야?
이건 뭐지?
그냥 들어있는 거 같은데?
<laughs> 너 먹을 거야?
아니? 어때? 무슨 맛이야? 아니야. 아니야?
여러분, 무료는 무료인 이유가 있어요.
무슨 맛인데? 아니야.
저희 지금 청계천 걷고 있어요.
청계천이 너무 예뻐요. 그냥 여기 분위기가 너무 예뻐. 야, 나 저쪽으로 건너가고 싶어.
저쪽?
할 수 있어.
아, 빨리. 살았다! 여러분, 승주가 왼쪽 길이 마음에 안 든대서 오른쪽으로. 무슨 진짜 나 완전 오늘 엄마가 기 세워준다고 진짜 굽 높은 컨버스 신으라고 해서 그거 신고 원피스도 입었는데 지금 저 돌덩이 돌다리 건너느라 풀떼기한테 치마끄덩이 잡히고 굽 때문에 넘어질 뻔하고 발목 아픈데 조금만 가니까 더 안정적인 길을 <laughs> 발견했는데
거기로 건널까?
근데 승주가 또 다른 길로 가고 싶대요.
건널까?
신물물을 발견했습니다. 내가 이거 모르고 서울 왔어. 요즘은 신호등에 이렇게 되어 있대요. 빨리 초록불 되면 좋겠다. <laughs> 대박. 여러분 방금 사진 찍었어요. 네.
신나요. 네,
<laughs> 여러분 제가 지금 학교인데.
바지야? 바지. 어.
야! 야!
야, 왜 찍네?
야!
얘들아, 입어줄게, 입어줄게.
지금?
아니, 지금 해.
찍을 거야?
뭐 하는데? 나 먹어? 뭐해? 아니, 보여? 아니, 보이냐고, 지금. 한심하다.
Hey mama, hey mama.
난 줄래 웃기고. 아, 찍지 마.
아, 보여주려는 거 아니야?
아니, 나를 왜 보여주는데? 지금 나 머리 정리.
<laughs> 아, 포즈 연습 중이잖아.
미안해. 미안하다. 어머.
뭐 할 거야?
이거 하자, 하자.
너무 지쳐요.
조에서 맨 마지막인데.
배고파. 옷 갈아입었어요. <laughs> 아니, 브이로그를 찍으려고 했는데 너무 힘들고 지치고 짜증나고 다리가 너무너무 아프고 배도 쫄리고 기분이 나쁘고 배고파요. 자고 싶어요. 피곤해요. 졸업사진은 나빠요. 저는 여기까지예요. 안녕히 계세요.